00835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남선알미늄입니다. 남선알미늄, 는 동사의 사업은 알루미늄 창호, PVC 창호, 주택건설산업을 영위하는 알미늄 사업부문, 범퍼, 금형 제조를 담당하는 자동차 사업부문, 국내외 투자증권 및 주식 소유업을 영위하는 기타 사업부문을 보유 실내 인테리어 기능을 강화한 알루미늄 중문 제품과 광폭 폴리아미드를 사용한 단열 강화 제품, 다수의 시스템 창호를 출시. 동사는 한국 GM의 범퍼를 주력으로 납품하고 있으며 경쟁업체는 크레아임. 기업 개요 대시 알루미늄 CC, PVC 창호 등 알루미늄 압출 제품 제조업과 범퍼 등 자동차 부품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대구광역시 달성군 논공읍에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으며 경북 구미시 공단동의 알루미늄 CC 및 자동차 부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음. 대시 2018년 12월 투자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여 신설기업인 주 남선홀딩스를 설립하였으며 지분율 100% 보유하며 종속기업으로 두고 있음. 재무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생산 증가에 따른 자동차 범퍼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주력 알루미늄 압출 제품의 수주 역시 증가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율 하락과 인건비, 포장비 감소 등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축소. 그러나 투자부동산 처분이익 증가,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자동차 산업의 소폭 성장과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기대되나 내수 경기 둔화와 국내 건설 투자의 감소세 지속 등으로 주력 알루미늄 압출 제품 수요 부진하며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5월 17일 기준 장마감 남선알미늄의 시가총액은 3,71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남선알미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406위입니다. 남선알미늄의 상장 주식수는 1억 2,907만 9,090주입니다.
남선알미늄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남선알미늄의 PER은 12.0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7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8.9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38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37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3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1배, 2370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5억 원, 마이너스 69억 원, 마이너스 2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05번지억 원, 417억 원, 279억 원입니다. 남선알미늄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30번지 84%이고 유보율은 372.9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94.66이며 전일 대비해서 14.42 더하기 0.58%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34.19이며 전일 대비해서 17.44 더하기 2.